안녕하세요, 리엘입니다. 자, 오늘은 리니지 삼월 사 주차 업데이트 내용을 쉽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간추린 소식부터 알아보자면 논피케이존이 확장되었습니다. 전야제 보스 소환 이벤트가 시작되고 영웅의 시대 특전 쿠폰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영웅의 전야제 패키지와 신규 상시 상품이 게시됐고 서버 이전과 캐릭터 이름 변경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논피케이존이 추가되었습니다. 상아탑 사 층, 오 층, 고대의 거인 무덤, 고대의 정령 무덤이 피케이 불가존으로 바뀌고 사망 시 경험치를 잃는 페널티가 적용되었습니다. 신규 이벤트로 전야제 보스 소환 이벤트가 열립니다. 이벤트 내용은 기란마을 광장에 이십 시에 나타나는 보스를 잡고 보상을 획득하면 되는 간단한 이벤트인데요. 주의해야 될 점은 서버별 보스 소환 일정이 다릅니다. 오늘 이십육 일 당일 가장 먼저 시작되는 서버는 피닉, 서큐, 데스, 사신, 아덴, 데몬, 야히 서버입니다. 서버당 한 번만 하는 이벤트여서 자신의 서버 날짜를 확인하시고 착오 없이 참여해 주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최종 보스 공격 성공 시 얻는 보상입니다. 사월 이일 정기점검 전까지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영웅의 시대 특전 쿠폰 이벤트인데요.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 중이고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사월 이일부터입니다. 영웅의 특전 상자를 개봉하면 영웅의 성장 가호와 안샤르의 마법 연마서 상자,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 코인을 하나씩 얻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클래스 체인지를 고민하시는 분에게는 좋은 소식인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안샤르의 마법 연마서로 영웅 스킬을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패치가 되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영웅 스킬 연마 포인트를 삼십 일 동안 매일 백씩 얻어서 일정 포인트에 도달하면 영웅 스킬을 얻는 것일 것 같네요. 당연히 여러 방법으로 포인트를 올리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포기하고 안샤르의 성물로 등록해 올스텝 플러스 일을 얻기도 하는 것 같네요. 저도 영웅 스킬을 쉽게 얻기 힘들다면 당연히 성물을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규 서버 같은 경우는 영웅 마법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노력과 끈기로 일반 유저들도 영웅 마법을 얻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업데이트가 아닐까 싶어요.
자, 이제 엔씨도 돈을 벌어야겠죠? 물론 여기저기서 많이 벌고 있지만 적자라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패키지 가격이랑 내용물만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영웅의 전야제 패키지가 나왔고 계정당 일 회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이고 내용물은 영웅의 기운 하나, 고급 퓨어 엘릭서 상자 열 개네요. 아마 랜덤 획득이겠죠. 그리고 퓨어 엘릭서 열 개, 숨겨진 차원 모래시계 열 개, 판도라의 보호주문서 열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영웅의 기운이 뭐냐면 사월 이일까지 소지 시 이속 공속 플러스 이 퍼센트, 이엑스피 플러스 십 퍼센트 버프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월 이일 점검 후 영웅의 메달 행운상자로 전환된다고 하네요. 상자는 사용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용맹의 메달이 오십에서 이백 개까지 획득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경험치 고급 퓨어 엘릭서 상자도 열 개에서 백 개까지 랜덤으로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말은 즉 최소 백 개에서 최대 천 개까지 얻을 수 있다는 소리겠죠. 다음은 영웅의 퓨어 엘릭서 경험치 큐브입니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 계정당 월 일 회 구입 가능하다고 하네요. 십 회 사용 가능하고 사용 시마다 세 개에서 백 개까지 확률로 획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회를 전부 사용 시 영웅의 엘릭서 경험치 꾸러미로 획득되는데 사용 시 엘릭서 경험치 한 개에서 세 개를 랜덤 획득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영웅의 용맹의 메달 큐브인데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 위와 같이 용맹의 메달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타라스의 상급 마도서 상자입니다. 사용 시 타라스의 상급 마도서 삼십일 권이 지급되고 타라스의 상급 마도서 사용 시 결정체 백 개를 소모해 천이백 초 동안 힘 백을 플러스 육씩 올려줍니다. 당연히 피에스에스 등록이 가능하고요. 가격은 사만 원이네요. 마지막으로 서버 이전과 캐릭터 이름 변경 부가 서비스 안내입니다. 사월 이일 리니지샵 오픈 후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 특화 서버는 서버 이전 서비스가 불가능하고 캐릭터 이름 변경만 가능합니다. 자, 이것으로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고 쉽게 함께 알아봤고요. 사월 이일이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육일 보스 이벤트 서버분들은 잊지 말고 꼭 참여하셔서 득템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